더 힘들죠? 얘들아, 자, 빈도부사 봅시다.
절대 빠지.
아, 절대 안 빠져.
그래.
쌤, 근데 어쩔 수 없이 빠지는 날이 있습니다. 저희 다.
그건 어쩔 수가 없는데, 보통 보면은 안 빠지는 애들은 정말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 진짜 어떻게든 아파도 와.
근데
그런 애들이 공부해.
여기 와서 누워서 수업 들으면 돼.
그래. 그런 애들이 솔직히 뭐든 해. 공부든 뭐든 그냥 해.
듣기라도 하면 되는 거야.
그렇지. 아프더라도 그냥 진짜 끝까지.
누워서 듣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필기 안
너 왜 늦게 못
그리고 그거 하면 되지.
야, 거의 일어나서
여기 실시간으로 하고 만약에 배가 아프면 화장실 가서 똥 싸면서 이어폰 꽂고 있으면 <laughs> 들으면 되지요.
아니, 여학생이 무슨 똥 얘기야.
나이.
우리 조카들 똥 얘기 많이 해. 그 알지? 6살, 4살이거든. 되게 좋아해. 똥 얘기. 코딱지 얘기.
6학년 6살.
아, 6학년 6살이네. 자, 빈도부사. 이제 이것만 하면은 이제 끝날 거야. 선생님 설명이 끝나는 소리야. 여러분은 계속 문제를 풀어야 되고요. 잘 봐봐. 빈도부사는 여러분 빈도가 뭐야? 횟수 나타내는 거야. 이것도 쪽지 시험 봐요. 봐봐. 네버, 결코 뭐뭐 않다. 그러니까 0%인 거지. 그치? 네이버 아니야. Never. Seldom, rarely. 아까 또 뭐 있었지? 저거나. 그렇지. Hardly. Seldom, rarely, hardly. 오케이?
hardly가 거의
뭐뭐 않는. 여러분 빈도부사예요. 빈도부사의 위치도 물어볼 거야. 자, sometimes 가끔, often 뭐야? 자주, usually, always. 자, 쭉 나와 있죠. 자, 여기다 형광 밑줄 비동사나 조동사의 뒤 일반 동사 앞에 쓰입니다. 빈도부사의 위치는 항상 시험 문제 나오죠.
그렇게 써도 돼요? 시험 문제에다 1학 비조디.
그래서 네. 비후 조후 일전 뭐 편하게 하세요.
네.
비후 조후 일전. 그러니까 뒤 후자 써서 비후
1 앞 비 조 D.
조후 일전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 비후 조후 일전 그렇게 쓰기도 하고요.
비후 조후 일전.
아니면은 방금 뭐지?
1앞 비조 D. 일반 동사 앞에.
1, 아, 비, 조, 뒤 이렇게 쓰기도 하고.
1앞 비조.
1아 비조 또는 비후 조후 일전.
이게 더 쉬워.
자, 상관없어. 그렇게 외워놔. 오케이? 자, 그래서 예시 볼게. 봐봐. 적었어?
네.
예문 보면은 자, 로라는 봐봐. 비동사지. 그러니까 비동사 뒤라고. 그지? 항상 바꾸다. On weekend 주말마다. 그지? 알겠지? 그 다음 자, Tom. Tom은요 주어고 여러분 비동사와 조동사를 제외한 걸 무슨 동사라고? 일반 동사야. 그럼 plays 일반 동사지. 그러니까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하잖아. Sometimes. 그지? 탐은 때때로 기타를 칩니다. 이 말이야. 알겠어?
네.
그러니까 be동사와 조동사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다 일반 동사야.
그건 동사가 아니잖아요.
일반 동사니까 동사지.
일반 동사니까 동사지.
동사하고 조동사를
동사에는 be동사와 조동사가 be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가 있다고 했잖아.
조동사는 도와주는 거고.
그럼 be동사와 조동사를 제외한 게 전부 다 무슨 동사야? 일반 동사.
다 합쳐서.
자, 얘들아, 그래서 ly로 끝나는 형용사 이건 우리 했던 거야?
아까.
Lovely, friendly, lonely, lively. 그죠? 형용사라고. 오케이? 자, 같이 해볼게요. 1번의 정답 뭐가 될까? 알맞지 않은 거. 알맞지 않은 거야.
Easy?
뭐가 돼야 돼? 뭐라고?
Easy?
그렇지. 왜냐면 봐봐. 주어, 동사지. 얘들아, 일반 동사야. 자, 일반 동사는 누구랑 친하다고? 부사랑 친해.
형.
부사랑 친해. 그러니까 부사. 부사 왔으니까 알맞지 않는 건 A번. Easy.
부사를 어렵
아? 뭐라고?
부사를 어렵 아니구나.
자, 그 다음에 자, 알맞지 않는 거야. Kevin drives. 케빈은 운전을 합니다. 여러분, 일반 동사는 부사랑 친하다고 했어. 자, 알맞지 않은 게 뭘까? 뭘까?
C.
그렇지. C가 되죠. 왜? 얘들아, fast는 저거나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돼요. Slowly 부사입니다.
부사.
Careful 형용사예요. 저기 자리에는 이 형용사 혼자 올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됐어?
네.
자, 여기까지 하고 다 적어. 적고 107페이지 풀어보자. 107페이지 풀어보세요.
My father is.